이분들은 운은 악이야. 진짜 악이야, 운이. 이분들은 어디 가셔서 꼭 올해 뭐 삼재라도, 삼재가 아니시 해더라도 이분들은 좀, 좀 풀어줬으면 좋겠어.
오, 삼재가 아닌데도.
오십오 세. 어, 운이 좀 악이야. 안녕하십니까, 동원암 홍도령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닭띠분들의 이천이십삼 년도 운세를 또 알아볼 건데요.
음.
첫 번째로 서른한 살이 되시는 닭띠분들.
계유생 분들은 반이야. 이분들은 좋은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고 무능무능하게 넘어갈 것이고, 올해는 계묘년에는.
네.
그리고 뭘 안 된다든가 한다든가는 아마 유월 달에 지나서서 조금 슬슬 풀리실 경우도 있고, 어, 그런 분들이야, 계묘년에.
음. 네. 자, 그리고 다음은 마흔세 살이 되시는 닭띠분들.
신유생 이분들도 대부분 반이야.
음.
이 닭띠들이 올해 운은 다 반 정도가 많아.
네.
그러니까 마흔세 이분들은 반이야 진짜. 육 개월은 좋다가 육 개월은 안 좋다가 그러는 건데, 내년에 들어, 계묘년에 들으셔서 일월 달부터 조금 풀렸다 하면 한 오월 달까지는 잘 되실 거야.
네. 음.
그리고 나서부터는 오월 달 지나고 나서는 내가 뭐 더 돈을 더 벌어야 된다, 투자를 하지 마시라는 거.
아.
어떤 분들은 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좋아지시는 분도 있고, 유월 달부터 내려막기 치는 분도 있고, 그리고 이 어떤 분들은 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내려막기 치는 분도 있고, 그러면 또 유월 달부터 어, 또 좋아지고 상승세가 들었을 거고, 그거 좀 잘 판단했으면 좋겠어.
네. 네. 다음은 오십오 세가 되시는 닭띠.
음. 기유생 이분들은 운은 악이야.
네.
진짜 악이야, 운이.
오.
이분들은 어디 가셔서 꼭 올해 뭐 삼재라도, 삼재가 아니시 해더라도 이분들은 좀, 좀 풀어줬으면 좋겠어. 오십오 세.
오, 삼재가 아닌데도.
어, 운이 좀 악이야. 내가 뭐 하던 일을 다 뜯겨먹고 돈도 뭐 날라가고 뭐 사람들 때문에 배신당하고 막 가슴도 치면서 뭐 그러셔야 돼.
네. 아.
주위에서 누가 뭘 해라 해도 권해, 권해도 하지 마시라.
네.
어, 그러고 싶어 나는.
자, 그리고 다음은 육십칠 세가 되시는 닭띠분들.
응. 육십칠 세 정유생 이분들은 운도 반이야.
네. 음.
근데 이분들은 지금 내가 뭘 하고 싶다 하시면 이분들이 일곱 수잖아.
네.
그러니까 이분들 어디 가셔서 성주 좀 받았으면 좋겠어.
음.
이분들은.
음, 이분들은 좀 받으시면 도움이 된다.
어, 그러면 어, 도움이 좀 될 거야.
음, 지금 선생님 닭띠를 얘기를 해주셨는데 나이대별로 오십오 세 분들이 좀 걱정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.
응, 응, 응.
이 오십오 세 분들 좀 제일 주의해야 될 거라.
제일 주의하는 건 어디를 차를 끌고 가시든가 밤에 술을 잡수시는 거를 좀 주의하시고, 이분들은 지금 내년 계묘년에는 계묘년에 좀 너무 안 좋은 운이니까 상가집을 주의하시라.
아,
많이 타실 거야 이분들은.
네.
어, 상문살도 많이 끼실 거고 하니까 이분들은 되도록이면 그런 데 좀 삼가하셔라.
네. 자, 닭띠분들의 또 나이대별로 계묘년 운세 선생님 말씀해 주셨는데요.
응, 응.
닭띠분들에게 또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할게요.
이분들은 계묘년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하시고 한번 가만히 계시다는 거, 어, 그거 얘기하고 싶으셔.
음. 음. 네.
감사합니다.